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119편 73절로 96절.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 자신의 권위와 능력을 갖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분의 말씀을 배우고 깨닫기에 힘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씁니다. 그분의 말씀을 위안으로 삼으며 그 말씀의 소망을 갖습니다. 시인 자신이 고난 가운데서도 멸망하지 않고 견디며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그분의 말씀을 기뻐하며 잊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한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92, 93절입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119편 73절부터 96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대하는지 이 말씀을 통하여 들여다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내가 인정하고 있는지, 그 권위 앞에 순복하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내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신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생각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